일단 우선 예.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 정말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오늘 좀 뭔가 이게 저희가 이제 좀 너무 욕심이 많았나, 많지
죄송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않았나. 좀 원래 좀 준비돼 있는 이제 이런 이제 좀 그런 상황들이나 이렇게 대본들도 더 많았는데 그냥 한 3분의 1 정도는 그냥 이제 이렇게 좀 패스가 된 것 같아요.
네, 정말 많았죠. 네.
아무래도 이게 우리 또 윤미도 새로 오고 또 아무래도 이렇게 또 되다 보니까 좀 긴장들을 많이 하고 해서 좀 이제 그런 것 같은데 뭐 이런 경험도 한번 해보는 것도 참 이제 정말 좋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주저앉으면 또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예.
대본이 한 절반 정도는 날아간 것 같은 느낌.
예.
아, 절반이 넘죠. 예.
<laughs> 리허설 때는 그래도 좀 잘했던 것 같은데 이제 막상 또 생방이 딱 닥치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아우, 그럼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동안?
이게 참, 예.
그동안, 예, 뭐, 이제 하면서 계속 늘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또.
근데 그때 1회, 2회, 3회 때도 대본이 이렇게 길었어요?
예.
이게 보니까 한 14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3회 이제 학교편 그때 해서 나날이 이게 정말 이제 좀 잘 됐어요.
예.
잘 돼서 이제 좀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좀 그랬고 이제 좀 작가나 PD들도 아, 그래 뭐 이 정도면은 뭐 더 잘할 수 있겠지 하고 이제 뭔가 이제 좀 진짜 이제 블랙버스터급으로 이제 좀 너무 욕심을 많이 내다 보니까 아, 조금 이제 그렇게 좀 꼬이고 좀 이러지 않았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아니, 생방으로 이 모든 걸 한다는 게 좀 힘들었고, 그리고 미리 더 일찍 오라고 하셨어야지. 여기 제작진들이 이상한 거예요, 내가 볼 때.
<laughs> 거기서 또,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라도 크게 대사라도 좀 이렇게 써주면은 힐끔힐끔 보더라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 형님이 저거.
야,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정도가.
<laughs> 그거는
아하.
아니 창피해서 내일 방송을 못 키겠다니까.
아유, 중독이 흥분을 가라앉히는.
예, 예.
그래, 아무튼 뭐 다들 뭐 이렇게 산 거니까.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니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연기들 이제 다들 이제 이렇게 좀 잘 해봤는데 우리 삼룡이부터 그래도 오늘 연기해본 소감이 어때?
예. 아, 정말 이거 지코 더 라이브 처음 해볼 때는 쉽게 생각하고 왔는데 너무 어렵네요. 솔직히 저는 제 탓이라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네, 네, 맞습니다. 와가지고
맞습니다. 제일 일찍 왔는데 제가 족쳤네요.
아니에요. 또 삼용 씨가 잘했죠.
근데 나는 근데 윤만우님이 연극과 그 뭐 까라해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런 말 해도 돼요. 그냥 뻘로 다니셨네요, 학교. 아,
잘렸다니까 학교.
거기서 서로 이렇게 또
잘렸어요.
미안해.
남
예,
아, 그래서 내가.
탓을
아, 이러면 안 돼. 어?
아, 근데 나는 씨가 되게 그나마
아니 삼용.
재미있게 살려준 것 같은데 대사가 이렇게 안 해주니까 혼자서 막 너무 뻘쭘했던 것
네, 맞아, 맞아.
맞아요.
같아요.
또 윤마 씨가 오늘 뭐 다른 사람의 대사까지 또
더
맞아, 맞아.
많이 하긴 했죠.
제일 잘했어.
예.
맞아요. 인정합니다.
센스도 있고 윤마가 중간중간에 이거를 잘 이제 받아줘가지고
네.
되게
맞아요.
그나마 이제 좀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가식적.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망한 건 누구 탓일까요?
아니 그러면은 한번 냉정하게 서로 한번 손가락으로
예.
네.
망한 거?
한번 가리켜 보자고.
네.
누가 제일 못했나.
예.
아, 오늘 망한 건 누구 탓일까? 그래도 한번 누구든 이제 한번 총대를 세워야 돼.
네.
응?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오늘 그래도 가장 이제 못했다 생각하는 사람 이런 건 아니 진짜 솔직하게, 응?
네.
솔직하게.
냉정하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갖다 뭐 뒤에서 말 나오고 이제 그런 거 아니니까. 자, 이렇게 손 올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이제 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형님이 제일 많네요.
죄송합니다, 형님.
아, 내가 세
네.
와, 다행이다.
표에 서로 한 표 한 표, 종덕이 두 표.
야, 한 표 한 표. 아, 진짜 아쉽다.
아, 진짜 한 번만 더 진짜 기회가
진짜.
네, 좀 너무 우리 리허설 할 땐 너무 즐거웠던 것
있으면.
아, 리허설 할 땐 진짜 괜찮았는데.
같은데 좀 아쉽네요.
한 번 더 도전해보실.
안 하려고요?
아니, 한 번 더.
안 하려고요? 이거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는, 예,
<laughs> 우리 윤마는?
저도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너무 힘들어요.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네.
예. 3회 때는 그래도 정말 나름 이제 우리가 했던 것 중에는 가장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또 4회에 많은 기대를 했는데, 4회에서는 이제 저희가 또 한번 반성을 하고 5회에 또 이제 재밌게 한번 더 열심히 조금 지금보다 더 많이 준비해서
누구야 이거 자막 쓰는 거.
아니, 근데 그런 거보다도 갑자기 이제 뭔가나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윤마 얼굴 봤을 때 뭔가 좀 느낌이 안 좋았어.
예. 예. 막 계단 내려올 때.
딱 처음 눈을 맞았을 때 이상하게 느낌이 싸했는데 제가 또 윤마의 또 저주라고 또 아프리카에 있잖아.
예. 예, 뭐 아이콘이죠, 거의. 예.
모든 공식 방송을 이제 말아먹는다는.
먹방데이, 뭐 헬파티,
아니 되게 웃긴 게
아, 이제
무인도도 누나 오셔갖고, 아.
비글즈.
이제 우리 또 지코더 라이브까지.
개고생하신 거. 그러게 여기서 이제 대본을 외운 게 사실 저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또 결국 제 탓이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래, 이제 윤마는 저기 가야 돼, 다른 데로. 어?
맞아.
음.
이거 자막 쓰는 사람 누구예요?
아니 그래도 오늘 우리 윤미는 그래도 오늘 첫 MC로 이렇게 좀 처음 해봤는데, 그래도 어땠어?
네. 네. 저는 사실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좀 나서기보다는 오빠한테 많이 의지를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오빠 이제 MC시니까.
음.
근데 그것보다 오빠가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이 이제 대사를 이제 주고받는 과정에서 지코 오빠가 제 눈을 바라보는데 너무 이 잘하고 싶은 막 이런 욕구와 이런 기대감이 눈에 너무 넘치는데 이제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게 속상한 게 눈빛에 다 보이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
그건 뭐 내면
이거
맞아.
연기인데.
진짜 잘했어.
아, 내면 연기였어요?
아, 그럼.
역시 나이를 많이 먹어야지 그런 게.
지금 눈가가 촉촉해요, 지금.
<laughs>
아니, 아무튼. 예. 아무튼 그래도 여기 어떻게 온 거 후회하진 않아?
아니요, 저는 더 욕심이 생겨요. 더 이제 좀 잘하고 싶고 이제 아, 내가 더 연습을 못 해가지고 그런 것 같다는.
아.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어렵죠, 진짜로. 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어렵고 이거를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걸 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동안 계셨던 분들도 민영이도 그렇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했다는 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희도 이제 이게 아프리카에서 지코 더 라이브는 이제 하나의 도전이거든요.
네. 네.
이런 이제 연기를 하고 이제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전혀 없었으니까 저희도 이제 매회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배워간다 이제 하는 이제 그런 의미로 항상 하고 있는데 4회 때는 이제 우리가 조금 자만하지 않았나. 예?
네, 조금, 네.
예.
저번 주에 너무 잘 돼.
준비도 많이 부족했고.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지코 더 라이브가 원래 한 3회만 하고 원래 딱 폐지각이었어요.
네.
네, 원래 폐지각이었는데 그래도 3회가 너무 잘 돼서 내가 좀 욕심이 이제 좀 났지.
예, 욕심을 조금 내가지고.
내가 방송 안 하는 한 있더라도 지코 더 라이브는 이제 해야겠다.
네. 예.
아, 그래도 이제 조금 이렇게 하길래 아, 그러냐? 응?
네.
그래, 팝이 계약 해지하자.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아, 이거 드립이고요.
예, 예, 아니, 형님 왜 그러세요, 오늘.
드립이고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제목이 지코 더 라이브잖아요.
네.
그럼 라이브면은 모든 상황들이 다 라이브로 나가는 건데 어떻게 맨날 잘 되는 거를 어떻게 라이브로 내보내실 생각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편집 없이 생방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런 것도 겪어야지 진짜 지코 더 라이브가 아닌가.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하나의 넘어갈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제 뭐 나쁘게 생각할 건 없고 이제 우리 허윤미 씨 이제 그래도 윤미 처음 와서 좀 이제 액땜했다 생각하고 더욱더 이제 다음 회부터는 이제 좀 정신무장을 해서 이제 5회부터 이제 좀 제대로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이제 싶네요.
네. 네. 네네. 정말 진짜로 속상하기는 해요. 이제 잘 안 돼가지고 오늘은 진짜 속상합니다. 진짜.
아, 그다음에 우리 또 게스트 여러분들한테도 좀 죄송한 게 이게 3회 가고 4회 이제 할 때 이게 언제 할지 몰라서 준비 시간이 한 일주일밖에 없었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대본도 이제 좀 늦게 이렇게 좀 전달을 해줬고, 참 이제 그랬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 아무튼 종덕이 오늘 좀 가만히 뭐 조용한데 얘가 원래 장래 희망이 영화 배우야.
진짜요?
저 원래
아닌데 그냥 장난친 거예요, 장난.
아, 나 봤는데,
그때 그랬잖아, 엄마. 술 한잔 마시면서.
아,
방송에.
아, 그냥 진짜 꼬맹이 때, 초등학교 때 그냥 그러고 싶었다 그냥 얘기한 건데 괜히 술 먹고 아니 저 오늘 출연료 안 받고 갑니다.
안 되길 진짜 잘한 것 같다.
창피해가지고.
아, 그런 건 아니고.
아유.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좀 솔직히 가장 이제 믿었던 사람이 그래도 종덕이었어.
네. 맞아요. 예. 예, 예.
난 진짜 종덕이야말로 얘는 인생 자체가 <laughs> 평상시 하는 것도 이건 연기다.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진짜 아무렇지 않게 정말 리얼하게 좀 잘 할 것이다.
약간 근데 약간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범죄자 이런 자기한테 실수인가요?
그런 건 잘합니다. 잘해. 아니, 그건 잘해요.
네, 또 그런 쪽에 딱 들어갔으면은 캐릭터가 맞았으면은 더 잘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어차피 범죄자 맞아. 그러니까. 예, 형사는 제가 못합니다.
약간 예.
그러게 맞아. 아싸리 좀 형사로 이제 좀 캐스팅한 것부터 자체가 이제 조금 이제 그랬고, 그리고 오늘 그래도 또 리허설
네. 네.
맞아.
때는 그래도 엄삼용이가 연기를
맞아요.
진짜 짱 잘해가지고.
이제
리허설 때 보여준 거, 네.
진짜 잘해서 기대가 컸는데
그걸 다 못 보여줬죠, 오늘 리허설 때 한 것만큼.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제 대사를 이게 외우고
보고 하는 거.
네.
하는데 이게 좀 너무 부담감을 이제 많이 가져서 한번 꼬이다 보니까
네.
네.
좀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아쉽네요.
이렇게.
종덕님은 왜 중간에 대사를 안 하셨어요? <laughs>
다 틀려 먹으니까 어디서 이걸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번 엉키니까 이제 뒤에가 다 날아가는 거죠.
아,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그래서 갑자기 막 다들 당황하니까 말도 빨라지고 그냥
네.
아, 맞아.
좆대로 되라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아,
아,
자, 그리고 우리 요즘 엄삼용이는 그래도 요즘 잘 나가잖아.
네.
막 순위도 어떻게 보면 막 오늘 5등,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5위, 5위.
5위까지 올라갔나?
오이.
네, 네.
네.
아, 축하해.
아,
이제 뭐 거의 뭐 이제 철구도 이제 뭐 제낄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철구뿐만이 아니라 뭐.
지금 엄삼용 씨가 5위, 지금 5위까지 올라가셨구나.
네.
그럼 요즘 이제 거의 이제 탄력 받았어.
오, 잘 보여야겠다.
아니 근데 그래도 오늘 이후로 괜히 좀 떨어지지 않을까?
아, 어차피 거품입니다, 저는.
어? <laughs> 어.
어차피 솔직히 철구 형 때문에 최고 시청자 한 번에 찍고 그냥 탁탁탁 올라간 거라서.
음. 음.
아, 되게 겸손하네요, 또.
예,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내려가도 괜찮다.
예.
난 삼용이가 윤마한테 누나라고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겸손해.
처음에 저보다 오빠인 줄 알았거든요.
저랑 동갑이잖아요, 저랑 동갑.
그러니까 둘이 동갑이래요.
동갑, 친구 먹.
근데 둘이 저보다 오빠인 줄 알고 있었는데.
둘이 이제
<laughs>
오늘 그래도 되게 엄청 빨리 끝났어요. 저희가 이제 다 날려먹은 게 3분의 1이 되다 보니까 사실 지금도 이제 계속 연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쯤 이제 거의 끝났겠지.
아, 그래요? 좀 빨리 끝난 거예요?
엄청 빨리 끝났죠.
그리고 요즘 윤마는 그래도 요즘 어떻게 그래도 잘 지내? 요즘 잘 안 보이는 것 같던데.
저요? 조용히 그냥, 네, 강원도에서.
조용히.
오빠 이사 가셨더라고요.
아우, 나 도저히 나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서 빨리 서울로
예.
역시.
와, 너도. 응?
좀 잘, 오빠처럼 저도 좀 안정이 되면 올라올게요.
아니, 난 어제 오늘 이후로 난 내려갈 일만 남은 것 같아.
저도 오늘 이후로 이제 더 이상 공식 방송은 힘들 것 같네요.
<laughs> 아니, 나도 이제 원래 막 이사 오고 하느냐고 좀 그동안 방송 소홀히 하고 이제 그러다가, 아, 그래, 오늘 지더라부터 이제 조금 다시 열심히 해서 좀 올라가자.
네. 네.
응? 이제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럴 것 같고. 아니, 근데 윤마는 요즘 그래도 공식 방송 뭐 어떻게 뭐 없어?
네.
요즘 다들 많이 하던데.
저 다음 주에 새로 이제 들어가요.
그래?
오.
누구랑?
용래 오빠랑.
아, 단둘이?
오. 헬파티
아니요?
그러면은
멤버구만.
그리고 또 갑자기 아, 왜 그래 자꾸만 앞에서 자막으로 헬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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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누구랑 하는지도 까먹었네요. 이래서 헬파티인가 봐요.
그러게요. 요즘 아프리카 뭐 많은 이제 방송들도 있고 이제 없어지는 방송들도 많고요.
네, 이제 뭐 7월 달부터 새롭게 이제 또 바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요거 이제 오늘 요거는 이제 그래도 윤미 씨가 한번 좀 소개를 이제 해주시죠.
네. 첫 경험. 지더라 첫 경험이니까. 자, 오늘부터 새로운 방식이 도입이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출연한 세 분의 이 게스트 중에서요, 여러분들이 가장 잘했다 하시는 분을 뽑아가지고 투표를 그 와중에 가장 잘했다 하시는 분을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투표로 1등을 만들어주시면 다음 우리 지더라에 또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laughs> 네,
또 나와.
4번 없나요?
기회가 생기니까.
4번?
4번은 없어.
셋 다 아니다 뭐 이런.
자, 이 와중에도 가장 잘하는 사람을 뽑는 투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아무래도 이제 또 명예회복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뽑힌다면은 뭐 아무튼 또 그럼 또 최고의 연기자로 또 뽑히고, 한 번 더 뭐 출연하고 하면 뭐 출연료도 뭐 개이득이고.
맞아요. 출연료도 있고, 네. 네. 게이트.
아니 아무래도 근데 이런 시스템이 좀 필요했어.
네, 맞아요.
지금
진작에 도입됐어야죠.
이게 이번 주에 처음 생긴 거예요?
뭐,
네.
처음 생긴 제도여가지고 시청자분들이 과연
하필 이번 주에 생겨가지고.
아, 하필 이번 주에 생겨서,
와.
그래서.
네.
그러게.
지금 투표 띄운 거예요?
지금 이제 시작할 거예요.
네, 지금 이제 투표 이제 좀 진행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참 갑자기 이런 얘기 나오니까 참 1, 2, 3회 그때 이제 하고 하면은 그래도 가장 기억나는 어떻게 필메 너는 같이 했으니까 게스트 있어?
네. 네. 저는 소희짱 형.
아, 소희짱.
네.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자기 캐릭터에 맞게.
소희짱이 학교편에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오바도 안 하고, 너무 못하지도 않고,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참 내가 봤을 때는 나는 2회 때 그래도 그 보겸이 또 보겸이 그래도 나름 게임 BJ고 한데 이제 또 이런 예능 연기 또 보겸이의 또 재발견이지 않았나.
보겸이, 예. 네. 맞습니다.
우리 윤미 같은 경우에는 그럼 지더라 이제 이렇게 MC J 받고 했을 때 그래도 좀 이 전에 거
네.
모니터링.
좀 본 거 있었어?
저는 3회.
3회 학교?
네, 학교. 제일 재밌었던 거. 그리고 그 공식 방송에서 이제 볼 수 없는 그 BJ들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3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1회는 못 봤어요.
우리 종덕이는?
<laughs>
저도 그 학교, 그 링고 형님 나오셨을 때, 저가 차라리 그때 나왔었으면 학교도 다니고 싶고.
학교. <laughs>
어떤 학교를.
진짜 학교, 진짜 학교.
<clears throat>
예.
얘 학교 갈 때 됐어.
어떤 학교라니요? <laughs>
<laughs> 우리 윤미는?
저도
아, 윤마.
저한테
자꾸
아니,
헷갈린다.
제 이름이
홀딱하시셨군요.
아니, 나.
분명히 윤미예요.
아니, 저한테
어?
분명히 윤미예요.
홀딱하게.
아, 그러니까 되게 헷갈려, 그래서.
네, 그래서 자꾸 이제 주변에서 윤미 윤미 하다 보니까 저도 다 봤는데 저는 아까 막 제가 물어봤었잖아요. 그 K 나왔을 때
2회 이제,
2회.
사탕 먹을래? 막 이랬을 때 진짜 대사 까먹었던 거냐 이랬는데 그게 가능했는데 오늘은 더 그렇게 막 앞에서는 웃으면서 이렇게 놀렸는데 저희는 참
네. 네.
맞아. 그때는 K 혼자 좀 그랬어. <laughs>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제대로 이렇게 좀 다 이제 이렇게 돼서 우리 삼룡이는
우리 다 같이 오늘은 다 같이 그러니까 참 죄송하네요.
저는 1화가 제일 재밌었어요.
나 1화 아무래도 그때 또 철구,
철구.
재밌었어.
네.
로이조, 이제 범프리카 그때도 참
범프리카.
재밌.
보면은 이제 지코 더 라이브 1회 이거 해서 확실히 좀 임팩트가 많이
네.
네.
있었죠. 자, 아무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투표들 다 이제 정확하게 좀.
일단 결과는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당첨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나는 이제 예상하자면은 그래도 요즘 어떻게 보면 삼룡이가 좀 그래도 상한가를 치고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엄삼용을 좀 많이 투표를 해주시지 않을까.
네. 대세. 네.
엄마 누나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뭐 엄상용 씨가 아까 그 햄버거 뱉으면서 열연하던 그
아우, 나,
맞.
모습들이 엄상용 씨가 아마
근데 또 우리 윤마도 이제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 이제 시청자분들은 대본을 모르잖아요.
네.
근데 그 대본에 이제 저희가 절고하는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뒤에서 잡아주고 이제 대사 빠진 것들을 다음에 남의 대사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고 정말 윤마도 잘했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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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맞아.
예.
투표해 주세요.
자, 지금 이제 투표 이제 마감까지 이제 여러분들
저.
투표해주세요.
이제 1분 남았는데요.
뭔가 되게 죄진 것 같아.
그래도 여러분들 좀 정확하게 많은
아, 진짜.
그죠?
시청자 여러분들 좀 투표 좀 참여해
아쉬워.
누나 뽑아주세요, 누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도, 솔직히.
왜?
아니 사실 윤마가
왜? 왜?
윤마 누님 뽑아주세요, 윤마
연기를 진짜 너무
다들 하기
누님.
잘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시간이 아니라 누나 실력이 너무 아까워서 그래.
싫은가 봐, 왜?
맞아, 맞아.
아, 진짜. 아니, 막 끼 부리는 게 그냥 화장할 때도 계속 여기 막 돌아다니면서 끼 부리고.
<laughs> 끼를 부려?
진짜 연기를 잘해요, 진짜로.
아니,
진짜 누나 아까워.
끼는 네가 제일 많이 부렸어.
아니.
아니 근데 아무튼 근데 또 그런 걸 약속해야 돼.
그러니까. 당황스럽네.
여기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선택을 해주셔서 만약에 내가 뽑혔다. 그럼 다음에 무조건 나와야 되는 겁니다. 네? 다들 아시죠?
아.
어떻게 대답들이 다들
그러니까 왜 대답들이
네.
없으신데요?
없어?
<clears throat>
혹시 잠수 타도 됩니까?
아, 진짜.
진짜 잠수 탈 것 같아.
이렇게.
종덕이는 진짜 잠수 탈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어제 잠수 탈라 했어요. 진짜 지금 체했어요, 지금 아파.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아, 근데 진짜 체했어요, 또 종덕이가.
아, 진짜 체했어.
아무튼 투표를
저는 삼룡이가 될 것 같아. 삼룡이가 진짜 잘.
아, 누나가 된다니까요.
아, 누나가 돼야 돼요.
마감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네, 투표 예, 마감해 주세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자, 투표 결과
과연, 아, 진짜 궁금하네요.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최고의 자,
과연
어?
연기자는 오!
윤마! <laughs> 오, 윤마!
아니, 지금 아니, 엄삼용이랑 거의 뭐 그래프가
어머나!
몇 표 차이?
똑같은데.
표 차이가 17표밖에 안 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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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17표
와,
예,
17표.
차이.
1000표가 넘게 됐는데 17표 차이로 윤마.
축하드립니다.
와.
17표라 참 의미 있네요.
소감.
네?
하이파이브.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근데.
아니에요.
예.
그러게요.
<clears throat>
아, 다음에 와, 다음, 아예 이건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도 오늘 베스트 연기자로 뽑히셨는데.
아, 이렇게 저를 뽑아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신기한데,
정말 팬이 있는 거죠, 그만큼.
맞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다음 주에는 부디 만약에 다음 주에 또 망하면 진짜 내 탓이라고 욕
아, 그거는 그게 아니고
아유.
먹을까 봐
아,
요번에 이제 해보니까 좀
걱정돼요.
네.
뭐가 문제고 한 게 이제 딱 저도 이제 눈에 들어와서 이제는 좀 잘 될 수 있게 좀 대본이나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좀 준비를 이제 좀 확실히 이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잘했는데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끝났다.
그럴게요.
그래요, 오빠.
아.
대본을 좀 간략하게 좀 만들. 이게 뭡니까, 이게.
맞아.
그러니까 아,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오늘
드라마, 거의 드라마 수준이야.
길어요. 네.
맞아.
그리고 저한테 준 거하고 여기 와서 받아본 거하고 또 틀려요.
아, 대본이 이제 수정이 돼가지고 중간에.
중간에 이제 조금
와.
그리고 일단 호스트가 대본을 외워야 되는데
수정이 됐지.
응.
게스트가 호스트한테 대사를 알려주니까.
불편하구만.
반성해야겠습니다.
응?
아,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어떻게 그래도 소감들 또 어떻게 듣고 이제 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죠.
저는 근데 진짜 짜증나는 게 진짜 진짜 그 형님이 보내주신 대사 그걸 저 출근해가지고 다 이만큼 뽑은 다음에 막 연습하고 혼자 왔는데 이 옷도 형님이 이거 무조건 신으라 그래가지고 시장을 4시간 돌았는데 오늘 비 와가지고 없어가지고 계속 돌아다녔는데 좀 이건 그냥 좀 마음이 그래요, 형님.
종덕이부터. 그래, 종덕이가 어떻게 보면은 의상부터 해서
네. 준비를 많이 했어요.
맞아, 많이 했는데.
잠을 못 잤어요, 진짜로. 근데 이거 대본도 다 바뀌어 있고, 예?
이제 와서 파괴했어.
예.
야, 종덕아 그러면 안 돼.
예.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그럼 우리 윤마.
네. 나 좀 놀랬어. 저는 다음번에는 어차피 또 뽑아주셔서 나온다고 하니까 더 잘해서 다음번에는 더 좋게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다음엔 잘하자.
오늘 너무 즐거워서 두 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에이.
아이,
삼용 씨?
저는 정말 말아먹었지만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잘했어.
아, 근데 되게 솔직히 꿀잼은 삼용 씨한테서 다 나온 거 아니에요?
에이. 맞아, 맞아, 맞아.
완전
맞아요.
아니, 아니.
함령이 진짜 잘했어요.
아까 햄버거 먹을 때.
예.
하드 캐리 했죠.
그러게요.
저 혼자 제일 일찍 와가지고.
우리 기운 내자.
아,
왜
화이팅,
그럼요.
다.
화이팅.
그래?
예, 화이팅하고 또 다음에.
아, 왜 그래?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그럼요. 윤미 씨 이제 오늘 딱 처음으로 등판했는데
저 잘리는 거 아니죠, 오빠?
아유, 아니야. 저 오히려
<laughs>
그래도 윤미 씨가 이제
같이.
아.
진짜로 너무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제 다음 회에는 더 많이 준비해서 이제 처음 경험을
네.
아, 근데 뭔가 진짜
해봤으니까
맞아요.
아깝다.
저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저희가 또 잘해야 게스트들도 이제 네 저희가 오늘 형하고 제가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호스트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또
네.
맞아요. 우리 또 괜히 우리 아니 그럼 우리 윤미도 그래도 처음 이제 이렇게 그래도 첫 MC로 이제 앞으로 계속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앞에 쓸 건데.
네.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부족한 사람인 거를 아는데도 이렇게 또 우리 지코님께서 또 MC로 또 써주시고 그래서 제가 더 많이 준비했어야 되는데 조금 많이 아쉽고요. 다음에는 또 꼭 대사 잊어버리지 않도록 머리에 꼭꼭 박아서 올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조금 아쉽더라도 또 다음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아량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와!
갈게.
아,
자, 우리 아무튼 우리 모든 게스트 여러분들, 뭐 다 MC분들 다 이제 고생 많으셨고요.
언니 첫 MC인데.
자, 지금 마지막은 마무리는 또 지코 더 라이브 크게 한번
갈게.
네.
밝게 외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드디어 끝났네.
와.
자, 가도록 하죠. 자, 지코!
자.
아유, 감사합니다.